할렐루야. 고난주간 셋째 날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별다른 활동 없이 베다니에서 머무르시면서 휴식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전날에 많은 사람들과 토론도 하시고 또 변론도 하셨고 또 제자들에게 많은 가르침을 해주셨기 때문에 피곤이 가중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피곤하셨기 때문에 그냥 쉬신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닥쳐올 그 십자가의 고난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거룩한 쉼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날에 베다니에 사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을 위한 식사 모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참석하셔서 식사를 하고 계셨는데 나사로의 누이이고 또 마르다의 여동생인 마리아가 그 방에 들어와서 매우 값진 나드 향유 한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그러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자, 마가복음 14장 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당시 나드는 그 인도에서 수입한 아주 진귀한 향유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나드 향유의 가치가 300데나리온이 된다라고 나오는데 그 300데나리온은 그 당시 노동자의 1년치 그 연봉에 해당하는 금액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본 제자들은 화를 내었습니다. 그 귀한 향유 옥합을 한 번에 깨뜨린 것, 이것은 낭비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 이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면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을 텐데 이 비싼 향유를 그냥 한 번에 깨뜨려서 예수님 머리에 부은 것은 한심한 일이고 낭비스러운 일이다라고 책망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마리아를 두둔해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6절과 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 머리 위에 그것을 부은 것은 예수님께서 곧 죽으실 그 장례를 귀하게 생각하여 그것을 미리 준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맞는 말이라면 마리아는요, 어떻게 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해야 한다, 이것을 알게 된 것이었을까요? 예수님을 3년간 따라다녔던 제자들도 몰랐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래서 예수님의 그 죽음, 그 장례를 준비해야 된다, 제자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마리아는 그 귀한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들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마리아에 대한 내용이 성경에 한 번 더 나오지요. 예수님께서 집에 오셨을 때에 언니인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하여 주방에서 분주했을 때에 마리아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발 밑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마리아는 늘 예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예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하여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이었고, 또 그 예수님의 죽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부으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제자들이 구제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예, 구제도 중요합니다. 봉사하는 것도 중요하고 헌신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에 그 사랑하는 사람의 그 마음을 헤아려서 그 사람의 마음에 좋아하는 것을 우리가 행할 때에 그 사람을 사랑한다라는 그러한 행동이, 그러한 표현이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의 마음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헤아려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내 마음에 맞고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에 원하는 대로 행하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의 올바른 표현 또한 행동이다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즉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할 수 있었던 것은 늘 예수님과 가까이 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목사님으로부터 설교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직접 성경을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읽고 내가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내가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인지를 생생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에 대한 말씀을 집중적으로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자 힘쓰고 애쓰며 나아가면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더 깊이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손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형편들을 어루만져 주셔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세 번째 수요일 날에 있었던 일 중에 마리아가 그 귀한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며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였습니다. 그렇게 마리아가 예수님의 죽음을 알고 그 귀한 죽음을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기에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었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뜻에 동참하는 귀한 일을 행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그 말씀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